오 일에 한 번 사람 냄새로 북적이는 전남 장성의 한 장터. 이곳엔 먹을수록 배가 되는 신기한 요술국밥이 있습니다. 고재남, 이판임 부부가 운영하는 한 국밥집. 뜨끈한 가마솥에서 끓여낸 먹음직스러운 국밥들. 보기만 해도 저절로 군침이 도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봐도 평범한 국밥. 대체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요술 부리는 국밥. 우리 맨날 맨날 와요. <laughs>
큼지막한 뚝배기에 담긴 국밥 한 그릇의 가격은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오천 원. 부부는 그중 이백 원씩을 모아서 매달 해외의 어려운 아이들을 후원해왔습니다. 그 돈이 무려 백이십만 원. 세상에 돈 욕심 없는 사람 없다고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텐데요.
작지만은 아, 지금 내가 뭐라도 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제가 처음 이렇게 후원을 시작하게 됐어요.
먹으면 먹을수록 행복이 배가 되는 국밥. 부부가 파는 국밥은 그저 고픈 배를 채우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지구 저편의 아이들에게 한 끼 식사가 되고 학비가 되고 또 병원비가 되어 아이들을 어루만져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야말로 지구촌 아이들이 함께 먹는 사랑의 국밥, 요술국밥인 셈이죠. 삼 년 전 여덟 명으로 시작해 지금은 무려 마흔 명의 아이를 후원하고 있는 부부. 그들이 마음 한켠, 주머니 한켠에 마련한 비움의 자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촌 곳곳 아이들의 꿈과 희망이 되어 자라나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의 한 판자촌. 어느 날 이 마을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에이? 이게 뭐지? 이른 아침 대문 앞에 놓여있는 수상한 포대자루. 자루를 열어보니 안에는 소금이 한가득 들어있었습니다. 매월 빠지지 않고 배달되던 이 소금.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작지만 큰 보탬이 됐습니다. 아니, 도대체 누가 소금을 두고 가는 걸까? 수소문 끝에 밝혀진 소금 배달부의 정체. 그는 그저 평범한 소금 농사꾼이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는 양손이 없는 일 급 장애인이었습니다.
어릴 때 불의의 사고로 양손을 잃고 세상과 등지며 살아온 소금 장수. 그는 그러던 어느 날 햇빛 아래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소금을 보게 됩니다. 작은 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소금아, 그런 너를 보니 지금까지의 내 모습이 참 부끄럽구나. 이후 소리 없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소금을 나눠주기 시작한 소금 장수. 소금 한 자루를 팔면 남는 수익은 만 원 남짓. 그중 천 원씩을 모아 액수가 커지면 시장에 장을 보러 갑니다. 몸이 불편한 이웃들을 위한 음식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양손은 없지만 그 빈자리를 나눔의 기쁨으로 채워가고 있는 소금 장수. 지금 당신은 성한 두 손으로 무엇을 나누고 있나요?
폭설로 도시가 하얗게 덮인 어느 겨울, 캐나다의 한 주택가에 정체 모를 꼬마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오렌지 사세요. 싱싱한 오렌지예요. 접시 사세요.
날마다 길가에 나와 물건을 파는 꼬마. 심지어 꼬마는 남의 집 문을 두드리는 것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주머니, 과자 하나만 사주세요.
한눈에 보기에도 앳된 꼬마아이. 한 아주머니가 꼬마에게 물었습니다. 얘야, 네 나이가 몇 살이니?
네 살인데요.
어머, 세상에. 혹시 부모님이 안 계신 거니? 그래서 물건을 파는 거야? 하지만 꼬마의 대답은 너무나 뜻밖이었습니다.
인도에 지진이 나서요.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물건을 팔아서 도와주려고요.
자신을 돌보기도 힘든 나이에 티비에서 본 지진 고아를 위해 길 위로 나선 네 살 꼬마 빌라알 라잔. 그의 이야기는 앞만 보고 달려가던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작은 울림이 되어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여 무려 이백오십만 달러라는 거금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세계 곳곳에 상처받은 아이들을 치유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나누는 일이 기쁘고 즐거워서 아프리카를 돌아 인도로 아이티로 서슴없이 달려가는 빌라알 라잔. 오늘도 꼬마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빛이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보셨나요? 빛이 있지만 그 빛을 쉽게 가질 수 없는 삶. 빛이 없어 희망의 불씨조차 켤 수 없는 이곳에 빛을 배달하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기가 없는 밤을 보내야 하는 케냐의 한 빈민가. 낮이 가고 밤이 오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내일의 태양을 기다리는 것뿐. 빛을 만들기 위해 장작을 떼보지만 장작은 매운 연기로 눈과 코를 상하게 하고, 등유 램프도 켜보지만 한 끼 식사도 해결하기 힘든 처지에 비싼 등유를 대기란 불가능한 일. 빈민가 아이들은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가난을 벗고 싶어도 벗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을 위해 청년은 빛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운 연기 없이도 켤 수 있고 비싼 전기가 없어도 만들 수 있는 빛. 바로 태양열 전등입니다. 전등 개당 제작비는 이 달러, 하루 세 끼 식사 중 두 끼를 비워 마련합니다. 이렇게 제작된 빛을 지난 삼 년간 약 만 가구에 배달했습니다. 청년의 빛 배달료는 언제나 영 원. 그 빛으로 마침내 행복을 꿈꾸게 된 이들. 희망의 빛으로 환히 밝아올 세상을 꿈꾸며 청년은 오늘도 가난한 빛을 배달합니다.